Action.
Genetically modified pink pineapples in high demand. Del Monte, the food conglomerate, has genetically engineered a pink pineapple. It looks the same as regular pineapple, but when cut open, instead of a bright yellow, a light pink flesh will await. Del Monte scientists worked on the new Pinkglow pineapple for 16 years. So how did they give this tropical fruit this rosy hue? 근데 저 델몬트는 델몬트라고 발음을 할게요.
음,
영상에서 델몬트라 나오긴 했는데.
음,
자, 음식 대기업인 델몬트는 유전적으로 제조했어요.
음, 음, 음,
분홍 파인애플을. 이제 분홍 파인애플은 기존의 파인애플과 이제 외형은 같아요.
음,
그러나 이제 갈라서 열어보면 밝은 노란색 대신 옅은 분홍 속이 기다립니다.
음,
이제 델몬트 과학자들은 이 분홍색 파인애플을 16년 동안 연구를 했어요.
음, 음,
어, 어쨌든 그래서 어떻게 그들이 이 열대 과일에 이 장밋빛 색깔을 입힌 걸까요?
음. 준 걸까요?
준 걸까요?
빨리 하기 때문에 모르는 거 질문해야 될 것 같은데.
저,
네.
질문.
그 flesh가 무슨 뜻?
과육,
약간 속, 원래는 속살 같은 거로 말하긴 했는데
과육.
과육이요?
음,
과육입니까? 과육이에요. 과일에서 과육일 것 같긴 한데.
속이 핑크색이라는 거예요?
음,
Interesting.
어쨌든 다시 계속하면 두 번째 문단 In standard pineapples, an enzyme converts lycopene into beta-carotene, resulting in its iconic yellow interior.
음.
However, the scientists at Del Monte suppress, suppressed this enzyme, known as lycopene beta-cyclase, lycopene beta-cyclase in the pink, pink glow pineapple, causing lycopene to accumulate.
라이코핀.
Lycopene is the compound that gives watermelon and tomatoes their red hues. Del Monte's patent discloses that the research team suppressed the lycopene beta cyclase through RNA interference, introducing a gene to bind the RNA responsible for building the enzyme, effectively halting its production. This new gene is then incorporated into the pineapple's genome using bacteria that naturally transfer DNA to host cells.
음,
자, 이제 기존의 파인애플에서는 어, 어느 이제 효소가 라이코핀을 베타캐로틴으로 전환시키는데 전환시켜요.
음,
파인애플의 개성 있는 색상을 이제 유발하면서 그러나 이제 델몬테의 과학자들은
음. 자, 질문, 누가 손 들었어?
그 베타 카 카론 그 뭐라고 해요?
베타카로틴?
베타카로틴.
근데
베타 카로틴?
네.
result resulting in its iconic yellow interior 어떻게 해석하는 거야?
당근 같은 거 있는 거.
저요? 저 처음 다시 해볼까요?
상징적인 예- 노란색 내부를 만들어내면서.
유발하면서.
응.
자, 그러면 이제 그러나 델몬테 과학자들은 라이코핀 beta cyclase로 알려진 이 효소를 억제시켰어요.
응.
이제 분홍빛 파인애플에서 라이코핀이 축적된, 축적되는 것을 유발하면서
in을 앞에 붙여야 돼. 핑크 파인애플에서 그 lycopene beta cyclase라는 효소를 눌렀어.
네.
그래서 라이코핀이 축적되게 한 거야. 응.
아, 네. 어, 그래서 이제 라이코핀은 수박과 토마토에게 붉은 색상을 주는 혼합물이에요.
응.
그리고 이제 델몬트의 이제 특허는 드러내요. 근데 patent가 특허라 나와 있는데 맞나요?
특허. 응.
맞아.
특허는 드러내요.
응.
연구팀이 라이코핀 beta cyclase를 RNA interference를 통해 억제한다는 것을.
응.
유전자가 이 효소를 만든 RNA를 묶으면서 효과적으로 효소의 생산을 막으면서 억제한다.
Introducing 하면서라고 가야지.
Introducing 하면서
어, introducing 뭘 도입하면서 유전자를 도입하면서 어떤 유전자?
유전
To bind the RNA. RNA에 결합시키는, 그러니까 결합하는, 그러니까 들러붙는 거죠.
Interference가 결합이야.
아니, interference는 앞에 RNA interference는 개입이고.
그리고 이 새 유전자는 파인애플의 유전자에 포함되어 박테리아를
아,
아니, 앞에 문장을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앞에 문장 어디요?
Del Monte's patent
델몬티 패턴은 드러낸다 that 이하를 리서치 팀이 눌렀다. 그러니까 suppress 제어시켰다. lycopene beta cyclase를 RNA interference를 통해서 거기까지는 됐지.
아 여기부터요? 네, 그럼 어디부터?
그러면서 유전자를 도입하면서 어떤 유전자? To bind RNA 하는 유전자. 그거는 responsible for 뭐 하는데?
Bind 가
enzyme을 만들어내는데 책임이 있는 유전자를 도입을 한 거지.
효소를 만들어내는 세계
그러면서 그 생산을 완전히
중단.
억제하다?
효과적으로 중단시켰다는 거죠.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색깔을 다 칠해놨는데 그 lycopene beta cyclase가 지금 this enzyme, the enzyme이고 its production에서 its가 받는 게 그 lycopene beta cyclase를 얘기하는 거지.
네.
왜냐면 위쪽 문장으로 와보면 위에 lycopene beta cyclase가 suppress 되니까 뭐 무슨 일을 발견했어? lycopene이 accumulate 됐어. 그 lycopene은 색깔 뭘 준다고? 붉은 계열의 색깔 준다고.
붉은.
그러니까 얘가 억제되면 억제될수록 붉은 계열이 난다. 이 얘기인 거죠.
네.
어. Do you understand?
네.
어. 마지막 문장?
어 여기니 어, 아 그리고 이 새 유전자는요. 그 파인애플의 유전자에 포함되어 박테리아를 이용하면서 자연적으로 전환된 DNA 숙주세포로 약간 좀 뭔가 이상한데요.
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음 이제 포함되어 이제 파인애플의 유전자로
다시. 이 새로운 new gene은 파인애플의 유전자에 포함됐다는 게 무슨 말이야?
이 새 gene이 그 이 새 유전자가 파인애플의 유전 구조에 들어- 포함됐다는 거 아니에요?
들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파인애플 유전 구조에 들어가지 않으면 무슨 일이 생기는데?
노란색이네요.
일회성이죠. 붉은 계열의 파인애플을 내는 게 일회성이잖아.
네.
근데 파인애플의 지놈에 들어갔다는 건 무슨 얘기야? 아, 계속해서 얘
계속
대를
그 대를 이어서
포함되는 거 아니에요?
대를 이어서 이 새로운 유전자가 그냥 일회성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대를 이어서 붉은 빛깔의 파인애플을 내겠다는 얘기지.
네.
이해가죠? 어. 아니 직독직해야 할 수 있는데 이해를 해야 된다고.
네.
그러고 나서 지금 that naturally transfer DNA to host cells라고 했는데 그러면 지금
이거 이제 그 자, 자연적으로 DNA 를 호스텔에 전, 전, 전
박테리아가 뭐 하는 거야? DNA를 host cell에 자연스럽게 옮기는 거죠. 어.
선생님.
예.
근데 그 genome genome이랑 gene이랑 둘 다 유전자인데 다른 게 뭐예요?
게놈.
지놈은 유전자 map이라고 생각하면 돼. 전체 map. 그러니까 DNA map. 음.
유전 네.
음.
Host cell이 뭐예요?
숙주세포.
숙주세포.
그
추세포
숙주.
숙주세포요?
어. 너, 너. 너의 몸.
뭐가요?
너의 몸에
아,
박테리아가 DNA를 옮기는 거죠.
음,
DNA를 숙주세포에 옮기지 않으면 그 세포가 네 DNA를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
안 갖고 있어요.
그러면 무슨 예를 들어서 까만 머리가 나는 DNA가 있으면 그거를 후- 숙주세포에 잘 못 옮기면 까만 머리가 납니까?
네, 안 남죠.
안 나는 거죠. 다른 색깔 머리가 나는 거죠. Do you understand?
응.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핑크빛 나는 애들이 유전자로 계속 들어가 있다 이 얘기를 지금 어렵게 설명한 거죠. 어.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문단.
지우는 이해 못한 것 같지만 넘어갈게요.
Del Monte had <coughs> secured intellectual property rights over these pink pineapples, ensuring they remain the sole grower of the pink pineapples. <coughs> Courtney Weber, plant breeding and genetics expert at Cornell University, said the pink pineapple took a long time to create because pineapple is not a fast-growing crop. She commented, "You have to test it, put it in the field, make sure it grows right, make sure it's an acceptable accept, acceptable variety that is productive enough." 델 감사합니다.
잘 읽네. 음.
델몬 델몬
비꼬는 거예요?
데몬트.
델몬트는 분홍빛 파인애플에 대해 이제 지식 재산권을 이제 확실히 했어요.
음. 보장 뭐 보장했다 아니면 확보했다 이런 표현이 자연스럽죠.
그들 확보했다를 쓸게요.
응.
지식 재산권을 확보했어요.
음.
그들이 유일한 분홍 파인애플의 재배자가 되는 것을 확보하면서 유일한 재배자를 확보하면서 이제 식물 재배한 유전 전문가 어 왜?
유일한 재배자. 어.
Secure이 뭐야?
Secure?
확보하다.
Securing
공을
음.
확보하다 맞잖아요.
확보하다. ensuring 확실히 하다.
아,
근데 intellectual property가 두 개 합쳐져서 지식재산권인 건가요?
지식재산권.
어, 지식재산권.
Property rights까지.
아
지식재산권.
지식재산권을 확보를 해놔야 얘가 유일하게 grower가 될 수 있는 거지. 안 그러면 이거는 아무나 재배할 수 있으니까. 음.
코널 대학교의 식물 재배와 유전 전문가 코트니 웨버는 말했어요. 파인애플은 빠르게 자라는 작물이 아니어서 분홍 파인애플의 제조는 긴 시간이 걸렸다고 그녀는 말했, 말, 걸렸다고 했어요.
음. 음.
또 그냥 말했는데 이제 우리는 이것을 밭에 놔두기 전에 시험해야 한다고 말했어요. 이것이 알맞게 자라고 이것이 충분히 생산적이고 알맞은 품종인지를.
나 전에는 나와 있잖아. You have to test it. 시험해봐야 된다. Put it in the field. 실제로 돌려봐야 된다. 그러니까 그 밭에서 make it, make sure it grows right. 잘 자란지 봐야 되고 make sure it's acceptable variety. 어, 받아들 수용할 수 있는 품종인지를 봐야 되고 variety 알겠죠? 품종인지 봐야 되고 it's productive enough. 생산적인지 충분히 생산적인지 봐야 된다. 음. 너무 빠르니까 누구들을 두 명 못 따라가고 있어요.
breeding 재배 맞죠?
Breeding <laughs> 그 breeding이 그 저기 뭐야 찾아보면 plant breeding이 교배인데 육종학이라고 나와.
아니에요?
육종학.
그게 뭐예요?
육종학이요?
그 학문 이름이 육종학이라고.
육종학?
음 유전자학 뭐 이런 것처럼 육종학.
아,
근데 식물 그러니까 이름에서 알, 영어로 그러니까 한국말이 더 어렵죠.
이제 말
영어에서 알 수 있죠.
네.
breeding 이미 재배 이게 교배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것저것 해보는 게 육종학인가 보지 뭐.
이것저것.
Del Monte has stated that the demand for the pink pineapple cannot keep up with the supply. In grocery stores, the pink pineapple sells for around $10, roughly twice the price of standard pineapple varieties. Meanwhile, some online retailers have sold a single pineapple for $29 to $39. 델몬트는 이제 언급하고 말했어요. 분홍 파인애플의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한다고. 식료품점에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거예요?
수요, 수요가 공급을
수요가 공급을 못 따라가는 거예요.
네 수요를 공
나도 이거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보통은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잖아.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이거를 생각을 했다가 다시 보니까 이게 지금 문장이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게 아니라 수요가 공급을 못 따라간다는 얘기지. 그럼 무슨 말이야?
남는 게
아, 아니 그 이제 사는 사람은 없는데 그 많던 네.
공급 많다는 얘기지. 그리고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
가격이 좀
막 아유
내려가겠죠.
내리겠다.
떨어지죠.
내려가죠.
음. 그 얘기예요.
자 수요를 따라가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한 수요가 공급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식료품점에서 분홍 파인애플은 거의 기존 파인애플 품종 가격의 두 배인 10달러, 10달러에 팔고 있어요.
음.
저기 sell은 팔리다 자동사죠.
네.
음.
팔리고 있는데 한편 몇몇 온라인 소매업자들은 한 파인애플을 이십구 달러에서 삼십구 달러에 팔았어요.
팔았어요. 그럼 이거는 뭐죠? 타동사죠. Sold. Have sold는 여기서. 그러니까 위에는 자동사, 밑에는 타동사로 썼어요.
둘 다 돼요?
잘했습니다. 네.